에프엑스의 두 근이 십육이래. 그럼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. 그럼 합이 십육이니까 알파 베, 더하기 베타는 십육이지.
네.
여기까지 됐고, 그 다음 에프 이천이십 빼기 팔 엑스는 영. 이거의 두 근을 엑스원과 엑스투라고 할게. 그럼 엑스원과 엑스투를 요 이차 방정식에다 집어넣으면 에프 이천이십 빼기 팔 엑스원은 영이 되는 거고, 그 다음 에프 엑스투 집어넣어. 이천이십 빼기 팔 엑스투는 영 이렇게 되는 거거든? 아니, 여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엑스원과 엑스투라며. 그래서 엑스원을 여기 x 집어넣은 거고, 요 엑스투를 요 엑스원, x에다 집어넣은 거야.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나왔어. 근데 에프엑스는 알파 베타일 때 영 됐었지. 그러니까 F 알파가 영 되고 F 베타가 영 됐잖아. 그러면 이거를 알파라고 할 수도 있지. F 알파가 영이니까. 그러면 이거를 베타라고 할 수도 있지. 이래? 응. 그러면 이천이십 빼기 팔 엑스원 얘를 알파라고 하고 이천이십 빼기 팔 엑스투를 이거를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십육인 거니까 이거를 두 개를 더해. 두 개 변변 더해. 그러면 사천사십 빼기 팔로 묶어내서 엑스원 더하기 엑스투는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되고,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십육이라며. 그럼 얘가 십육인 거잖아. 근데 지금 구하라는 건 누굴 구하라는 거야?
근의 합.
엑스원과 엑스투의 합을 구하라는 거지? 어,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랬으니까. 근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, 어, 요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엑스원과 엑스투니까 엑스원 더하기 엑스투를 구하라는 얘기야? 그럼 요 식에서 다 있네. 결국 요거 구하는 얘기잖아. 엑스원, 엑스투. 그럼 넘겨. 자, 사천사십 빼기 십육은 팔 엑스원 더하기 엑스투인 거니까 팔을 이항하면 엑스원 더하기 엑스투라고 하는 것은 팔분의 사천사십 빼기 십육 이렇게 나오겠다. 어, 그래서 이게 답인 거야. 계산하면.